작문 연습 영어적 사고방식으로 talking 이야기하기. 이제 오늘 나는 원합니다. 말하기 너에게 세 가지 이야기들을 나의 인생에서, 인생으로부터. Today I want to tell you 세 가지 이야기들을, three stories, 나의 인생으로부터, from my life. 상상해 보세요. 네가 받았다고. Imagine you received 선물 상자 하나를 상상해 보세요. 네가 받았다고 선물 상자 하나를. 사이즈, 축구 크기 볼만한 사이즈에 대해 그만한 관해서 상상해 보세요. 네가 받았다고 선물 박스 하나를 축구 크기만한 사이즈에 관하여. Imagine you received a gift box about 축구 크기만한, about the size of 축구공의, of a soccer ball. 에이씨, 있다. 거기에는 많은 문제가 있어요. There are so many problems. 어디? 우리 마을에요. In our, 우리의 마을, in our towns.
거기에는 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우리의 마을에는. There are so many problems in our towns. 보자. 해결. 그것들을 해결해보자. 해결? 해결. 해결은 뭐 단어가 solve. Let's solve them. 그것들을 해결해보자. Together 함께. 나에게 말해줄래? 너는 나에게 말해줄래? Let me tell you. 무언가 그것이 발생했던 것. Something that happens, happen, help needs, happened, happened, 발생했었던 것들 to me, 나에게. 나는 확실히 많은 사람들이 이래 해도 되죠. I'm sure many people. 나는 확신할 수 있어. I'm sure many people 사람들이 of 뭐의 you have 네가 가지고 가지고 있었던 가져야 했던 similar 뭐 비슷한 뭐 similar는 뭐 비슷하다는 뜻이라네요. Experience 비슷한 경험들을 많은 사람들이 네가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비슷한 경험이 있었다고 생각한다. 뭐 이런 뜻이래요. I'm sure 나는 확신합니다. Many, many people of you have 네가 가졌던 가져야만 했었던 have had 가지고 있었던 similar 뭐 하나만 써도 뭐 you had to 해도 되겠죠. A similar experience 네가 비슷한 경험들을 사람들이 가졌다고 확신한다. 그럼 뭐 모르는 건 뒤에 빼빼고 뭐. Let me tell you 내게 말해줘. Happened to you 니에게 일어났던 일들.
그 다음에 이 뭐고? 아, 또 뭐, 씨. 이게 나는 원합니다. 나는 원했어. I want to do 뭔가 하기를. I want to do 뭘 something 무언가를 이제 무언가를 원했어. 나를 도와줄, 나를 극복하기 위해서 도와주기 to help me overcome 뭐에 대해서 my shyness 내 부끄러움에 대해서. I want to do something to 나를 도와줄 help me 나를 도와줄 극복하도록 overcome my shyness 내 부끄러움에 대해서 앞에 말하고 왜, 뭐 때문에, 뭐에 대해서 이렇게 뒤에 따담따담 한다. 그 다음에 제시해 사리 있는 방법을 해결하기 그 문제들을 offer reasonable 사리 있는 방법 offer 제시해 reasonable way 해결하기 to solve those problems 그 문제들에 대해서. 또 뭐라 하는데 뭐라 하냐면 합리적인 사리 있는 사람들은 믿지 않을 거야. 않을 거야. 꼬야? 그런 스토리들을 꼬야? 사리 있는 사람들은 사리 있는 사람들 reasonable people 사리 있는 사람들은 person, people 해도 되지만 a reasonable person 믿지 않을 거야. 꼬야. 않을 거야. Would not. <laughs> 그러한 이야기를 such story <laughs> 그러한 이야기들을 난 느꼈어. 그처럼 느꼈어? I 느꼈어? 과거형이네. 난 느끼다가 아니고 I felt 뭐처럼 like 그처럼 그것처럼 뭐 I had butterflies. 아, 내가 돼야만 했던 것처럼.
나비가 되어야 했던 것처럼 느꼈었어. I'm look forward. 나는 기대하겠습니다. Looking forward 했죠. 뭘 기대하다. 이제 look forward 보다도 뜻도 있지만 look forward 하면 뭐 앞으로 기대하겠습니다. Forward 기대하겠습니다. 뭘? To another chances, 또 다른 기회를 갖기요. 언제? In the next election, 다음 선거에서요. 나는 기대하겠습니다. 또 다른 기회를 갖기를 I look forward to another changes. 언제? In next 다음 선거에서 election, 선거 election. 오고 있다. 5명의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다. 5명의 사람들. Five people 오고 있다. Coming 오고 있다. 포함해서요. 존을 inducing John. <clears throat> Five people are coming 오고 있다. Are coming. Inducing 포함해서 John, 존을 포함해서 그렇고 존을 포함해서 오고 있다. 그 장소에 우리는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 장소에 우리는 머물고 있다. The peace we are 머물고 있다. Are staying 머물고 있다네요. 아유, 진짜 힘들다. 그 사진은 발견되었습니다. 그 집에서. The photo found in the house 였습니다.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50년.
50 years ago, 예전, ago 옛날에. 몰라, 막 대충 이렇답니다. 아이씨, 어렵네 진짜. 나는 궁금했습니다. I wonder. 아, 나는 궁금했어. 어떻게 내가 가능할 것인지 이기는 것. I wonder how 어떻게 내가 아 꽃인지 would 이기는 것 win the 선거를 election. 어떻게 내가 이거 우리말로 하듯이 영어도 영어 순대로 이렇게 또 해도 작문이 되네? 된답니다.